오월 십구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잠언 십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악인은 선인 앞에 엎드리고 불의한 자는 의인의 문에 엎드리느니라. 가난한 자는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게 되나 부유한 자는 친구가 많으니라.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악을 도모하는 자는 잘못 가는 것이 아니냐. 선을 도모하는 자에게는 인자와 진리가 있으리라. 아멘. 우리는 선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정체성을 가지고 늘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선을 생각하고 좋은 것을 생각하고 계획하는 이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악을 행하는 삶, 불의를 행하는 삶은 아무리 보기에 좋은 결과를 얻더라도 잘못된 것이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악은 모양이라도 버려라. 잘못된 것은 모양이라도 버려라. 생각지도 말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악인은 선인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고 불의한 자는 의인의 문에 엎드릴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악인과 의인 누가 이깁니까? 악인과 의인 누가 복을 받습니까? 요셉과 그의 형들은 누가 이겼습니까? 요셉과 그의 형들은 누가 복을 받았습니까? 사울과 다윗 누가 복을 받고 누가 이겼습니까? 의인이 반드시 악인을 이기며 의인이 반드시 복을 받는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웃을 업신여기고 죄를 범하는 것이 아니고 악을 도모하는 것이 아니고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고 선을 도모하는 이런 삶을 살아가 인자와 진리가 임하고 복이 임하는 이런 의인의 삶, 선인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착한 행실과 우리의 거룩한 행실을 통하여서 이웃에게 영향을 미치고 하나님의 선한 영광을 드러내는 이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한 날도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 살아가는 성도들이 의로운 삶, 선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착한 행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리하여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한 날도 이웃과의 좋은 관계, 늘 온유하고 겸손하고 가난한 자들을 업신여기지 않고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이런 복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